작고 가벼운 미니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에어르 무선 미니 청소기 엠쓰리는 손쉽게 원룸이나 작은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무게감이 적어 들고 다니기 편하며 흡입력이 뛰어나 머리카락이나 먼지도 빠르게 제거할 수 있어요. 이십 분간 사용 가능하며 유에스비 충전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먼지통은 영 점 삼 엘로 충분하며 분리와 세척이 쉬워 위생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가볍고 튼튼하며 흡입력이 좋아 만족도가 높아 부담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